이날 나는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힘내! 얼마 안 남았어! 10, 10, 8. 됐다! 나왔어! 내 이름은 콘노 이쿠야. 오늘 나는 아빠가 됐다. 여보, 잘했어. 이것 봐, 엄청 이쁜 여자애라고.
자꾸 귀여워. 무사히 태어나서 다행이다.
좋았어. 이 애의 이름은 이로하로 하자.
좋아. 아빠가 이쁜 이름 지어줘서 좋겠네. 이로하.
우리는 너무 행복했다. 그치만 이로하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성장을 겪게 된다. 나왔어.
어서 와. 다녀오셨어요, 아빠.
그 후로 6년이 지나 이로하는 초등학생이 됐다. 응? 기운 없어 보이는데 뭔 일이야? 학교에서 뭔 일 있었니?
학교 수업이 너무 재미없어. 다 알고 있는 것만 하니까 지겨워.
이로하는 매일 이런 식으로 지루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아, 걱정이네. 어디 아픈 건 아닌가 싶어서 병원에 데려갔더니
이로하의 IQ를 측정해봤더니 200이 넘습니다.
그렇다. 이로하는 엄청난 천재였던 것이었다. 아내인 아카리에게 이 사실을 얘기했더니
우리 딸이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천재란 소리 아니야? 대단해. 이로하는 분명 신에게 선택받은 특별한 아이일 거야.
확실히 머리 좋아서 나쁠 건 없지만 이것도 이거대로 좀 불안하단 말이지.
병원에서 내 IQ를 들었을 때 이때까지 답답했던 기분이 한순간 날아가 버렸다. 뭐야, 그니까 내 주변 사람들이 전부 멍청해서 그런 거였구나. 혹시 그런 척만 하는 게 아닐까 싶었는데 엄마 아빠 둘 다 진짜로 나보다 머리가 안 좋았구나. 그 후로 엄마는 내 부탁이라면 뭐든 들어줬다. 아침밥은 팬케이크랑 소시지 아니면 싫어!
떼쓰지 말고 여기 빵이랑 베이컨도 먹어.
미안. 지금 바로 사와서 구워줄게.
아니, 당신도 너무 오냐오냐 하지 마.
이로하가 얼마나 특별한 앤데 특별 취급하는 게 뭐 어때서 그래? 아빠는 평범해서 내 재능을 전혀 눈치 못 챈 건가? 귀찮게 하네. 저기, 아빠.
어? 왜?
슬슬 아빠도 나를 특별 취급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건 안 돼. 이대로 두면 네가 커서 힘들어질 거야.
왜? 유명한 학자가 그런 말도 했어? 증거 자료는 있어?
안 되겠어. 대체 어떡하면 좋지? 결국 어쩌지도 못한 채 몇 년이 흘러 고학년이 된 이로하는 우리 집에서 서열 1위가 됐다.
아, 체육복 차림이 눈에 들어오니까 불쾌해 죽겠어.
우리 집이거든. 뭔 차림으로 있던지 네가 뭔 상관이야.
이로하, 이번에 갖고 싶어 했던 화장품 사왔어. 진짜? 지금 바로 볼래. 영상 보면서 따라할 거야.
게다가 갑자기 멋부리는데 관심이 생겨서 화장이나 염색을 하기 시작했다. 이로하, 너 아직 초등학생이야.
모델 애들은 다 이러고 다니거든?
이런 식으로 매일 말대답하면서 넘어가 버린다.
더 이뻐지고 싶은데. 그렇지? 저기 엄마, 같이 샵에 다니자. 가고 싶긴 한데 돈이 없단다. 확실히 매일 체육복 차림으로 일하러 다니는데 알만하지. 그치만 매일같이 늦게 들어오는 거 보면 그 정도 돈은 있을 텐데. 저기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말해봐.
그날 퇴근하고 돌아왔더니 아내가 말을 걸었다. 생활비가 모자라다고? 이로하 교육비가 더 나왔나? 알겠어. 내 용돈을 5만에서 2만으로 줄이고 그만큼 보탰어.
이로하, 이번 달부터 3만 원 더 쓸 수 있어. 와, 신난다. 고마워, 엄마. 겨우 3만이라 매번 이런 식으로 고생해서 돈 받는 것도 귀찮은걸. 그치만 엄마, 3만 원으로는 샵 못 갈걸? 그렇지. 엄마한텐 더 많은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남자가 필요한 것 같아. 저런 짠돌이 아빠는 버리고 나랑 같이 새로운 아빠를 찾아보자. 뭐? 암만 그래도 그건 좀... 엄마는 본인의 가치를 너무 몰라. 좀 더 자신감을 가지라고. 그런가? 우선 이 운명의 사람을 찾을 앱 취미러브를 사용해봐. 앱? 좀 무서운데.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엄마, 우리 힘내자. 네가 말한 거니 문제 없겠지? 엄마도 힘낼게. 이로하, 이 사람 어때? 마키타 씨라는데. 레스토랑을 3개나 운영하고 있구나. 돈도 꽤 많아 보이고 괜찮은 것 같네. 괜찮네. 얼른 데이트하자고 해봐. 마침 둘 다 카페 탐방하는 게 취미라서 엄마는 주말에 카페에서 데이트를 하기로 했다.
어느 쉬는 날 코지라가 새로 개발한 엄청난 앱을 꼭 보여주고 싶어 라면서 의기양양하게 전화를 하길래 카페에 왔다. 이게 뭐야? 데이트 앱?
<laughs> 내가 수많은 데이트 앱을 써봤지만 괜찮은 여자랑 연결된 적은 한 번도 없었어. 대체 왜일까? 그건 데이트 앱이 나한테 매칭 안 해줬기 때문이야.
아, 그래서?
그래서 취미가 맞는 운명의 사람을 찾을 수 있는 게시판 형식의 앱이라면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탄생한 게 이거야.
아, 대단하네. 확실히 대단하긴 한데 노력의 반향이 좀 어긋난 거 아닌가? 그런 얘기를 하던 중.
<laughs> 설마 마키타 씨 같은 멋있는 분과 만날 줄이야.
그건 제가 할 말이에요.
역시 이 취미러브라는 앱 대단하네요.
마침 옆에 앉아있는 남녀가 취미 러브를 통해 만난 것 같다.
역시 이 앱이 정답이라니까. 운명의 사람과 만날 수 있다고.
정작 본인은 운명의 사람과 못 만났지만 유행할 것 같긴 하네. 코지로, 우리 회사 마케팅팀이랑 프로모션 해볼래?
진짜? 그럼 나야 고맙지.
그럼 사용자도 늘 거고 너의 운명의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늘을 거야.
그거 괜찮은데? 그렇구나. 내가 아직 운명의 사람과 못 만난 건 아직 그 사람이 앱을 사용 안 해서 그런 거였어. 오늘은 이로하의 중학교 입학식이다. 근데 중요한 업무가 생겨서 조금 늦어버렸다. 늦어서 미안. 갑자기 일이 생겨서. 자세히 보니 아내와 딸 옆에 모르는 남자가 있었다. 그 남자는 나를 보더니 이로하에게 질문했다.
이로하, 이 사람이 아빠야?
이 말을 들은 이로하는
이런 체육복 차림의 남자는 우리 아빠 아니에요.
갑자기 큰 소리로 말했다. 갑자기 주변의 시선이 느껴졌다.
뭔 일 있나?
이로하, 그게 뭔 말이니? 내가 당황해하고 있을 때 아내가 알 수 없는 얼굴로 다가왔다. 여보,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여보, 이거 받아.
세상에, 그건 이혼 서류였다. 뭐라고? 아니, 그게 뭔 말이야?
나 이 사람 따라갈 거니까 이혼해줘.
아빠 같은 건 돈도 못 벌고 말도 안 통하니까 엄마한텐 새로운 아빠가 필요한 것 같아서 내가 같이 찾아줬어.
나 말야, 이로하를 좀 더 생각해주는 사람을 선택하기로 했어.
두 사람이 어지간히도 답답하게 지냈나 보군요. 두 사람은 제가 데려가서 행복하게 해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더 이상 이 자식들에게 뭔 말을 해도 소용없겠지. 이런 비정상적인 사람들이랑 더는 같이 못 살겠어. 그렇게 생각한 나는 그 자리에서 바로 이혼 서류에 사인했다.
그럼 외부인은 얼른 돌아가세요.
말 안 해도 갈 거야. 그때 마침
사장님, 볼일은 끝나셨나요?
내 비서가 차에서 마중 나왔다. 아, 이제 끝났어. 회의하러 가지.
뭐? 사장님? 어떻게 된 일이야?
그런 거 전혀 몰랐는데?
매일 체육복 차림으로 일하러 가는 놈이 그럴 리가 없지. 우리가 뭔가 착각한 거겠지.
나는 그 두 사람을 뒤로 한 채 그대로 길을 나섰다.
전 아빠가 떠난 뒤 엄마는 꽤 혼란스러워 보였다.
저 사람이 사장이라고?
엄마, 아니야. 어차피 아빠가 허세 부린 것뿐일 거야. 설사 진짜 사장이라고 해도 마키타 씨가 훨씬 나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렇지? 이로하 네 말은 항상 맞으니까.
그래요. 아카리 씨에겐 제가 있잖아요. 제가 행복하게 해줄게요.
이혼 절차도 무사히 끝났고 우리는 마키타 씨네 집에서 같이 살게 됐다.
방은 아무데나 쓰면 되고 필요한 게 있으면 얼마든지 말해요.
마키타 씨가 운영하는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것도 잔뜩 먹었다.
네 말대로 해서 진짜 다행이야.
거봐. 역시 마키타 씨를 선택한 게 정답이었어. <laughs> 이후엔 교제를 계속하고 결혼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다. 근데 한 달 뒤.
나왔어.
어서 와.
아빠, 다녀오셨어요? 응? 마키타 씨한테서 처음 맡아보는 향수 냄새가 나는데. 수상해. 나는 마키타 씨에 대해서 몰래 조사했다. 그러자 가방에서 수많은 영수증이 나왔다. 이게 다 뭐야? 다들 처음 보는 카페인데? 전부 2인분이야. 설마... 주말에 급한 일이 있다고 나선 마키타 씨의 뒤를 쫓기로 했다. 그 결과
애야, 너무 귀여운데? 너 같은 사람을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감사합니다. 역시 다른 여자를 만나러 왔구나. 그리고 나는 마키타 씨가 자고 있는 동안 휴대폰을 확인했다. 엄마는 마키타 씨를 만나자마자 바로 지웠지만 마키타 씨는 엄마랑 만난 뒤에도 계속 취미러브를 통해서 여러 여자들을 만났구나. 나는 엄마한테 이 사실을 전하고 마키타 씨에게 따지기로 했다.
마키타 씨가? 설마 말도 안 돼.
마키타 씨, 이게 다 뭐예요? 제대로 설명해주세요. 저희를 행복하게 해주신다면서요. 재혼 금지 기간이 끝나면 저희 엄마랑 결혼하는 거 아니었어요? 이렇게까지 확실한 증거를 갖고 있으니 솔직하게 사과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나같이 괜찮은 남자가 여러 여자들이랑 만나는 게 뭐가 어때서 그래? 그리고 애초에 너희 엄마랑은 아직 결혼도 안 했잖아. 결혼 상대를 정하는 건 내 마음이라고. 좋은 집에서 살게 해주고 원하는 만큼 사치 부리게 해줬더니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아?
라면서 격분하기 시작했다. 아, 이 사람은 안 되겠어. 마키타 씨는 저희랑 같이 못 살겠다는 거죠? 잘 알겠어요. 엄마, 가자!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나는 엄마의 손을 잡고 마키타 씨네 집에서 나왔다. 최악이야. 사람을 잘못 봤어. 그러고 보니 전 아빠는 진짜로 사장인 건가? 나는 갑자기 신경 쓰여서 전 아빠가 다니는 회사의 홈페이지를 찾아봤다. 그렇구나. 원래 사원이었는데 사장으로 승진한 거구나. 게다가 회사 규모가 꽤 크네. 나는 전화해서 확인해보기로 했다.
네, 매니매니 프로모션입니다.
전화받은 언니를 어떻게 잘 구슬려서 오너한테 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부탁했다.
여보세요?
오너는 꽤 젊은 남자였다. 이 남자는 기가 꽤 세 보여서 솔직하게 내가 딸인 것을 설명하고 계속 얘기하기로 했다.
아, 네가 그 소문의 딸이구나.
소문? <laughs> 역시 내 천재적인 에피소드가 거기까지 퍼졌나 보네. <laughs>
그 사람은 훌륭한 프로그래머였는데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일하고 매출 상승에도 큰 기여를 해서 이번에 사장이 된 거야.
그렇군요. 그치만 아빠는 맨날 체육복 차림으로 집을 나가던데.
그렇지. 그 사람한테 앞으로 사장이라고 말했더니 지금까지 입고 다니던 체육복 차림으로 출근시켜주면 하겠다고 하더라고. 재밌는 사람이야.
체육복이 뭐가 그렇게 좋냐고. 그것 때문에 별 볼 일 없는 남자인 줄 알았잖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아빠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취미러브 다운로드 1위를 축하하며 건배!
건배!
이렇게까지 매출이 오른 건 다 이쿠야 사장 덕이야.
취미러브 자체가 워낙 잘 만들어져서 그렇죠. 덕분에 등록자 수도 엄청 많아져서 내가 운명의 사람과 만날 확률도 올랐어.
그러게, 전 세계 사람이 등록하기 전에 발견하면 좋을 텐데.
그렇다면 우주로 진출해야지. 죄송한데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문을 열자 거긴 이로하랑 아카리가 있었다. 너희들
아빠, 오랜만이야. 진짜 사장이었구나? 멋있어. 역시 내 아빠라서 그런가 재능이 흘러 넘치네.
설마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돌아올 줄이야. 마침 잘 왔어. 지금 회사 사람들이랑 파티 중이거든. 들어와서 놀다가.
역시 아빠가 나를 버렸을 리가 없지.
들어갈게.
딸이랑 전 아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딸은 IQ가 200인 천재랍니다.
그건 대단하군. 장래가 기대되네.
그 모습을 보고 이로하는 아카리에게 뭔가 속삭였다.
엄마, 지금이 찬스야. 아빠한테 재혼하자고 얘기해.
알겠어. 저, 여보, 할 말이 있는데.
응? 뭔데?
내가 잘못했어. 우리 다시 합치면 안 될까?
아카리는 갑자기 재혼을 제안했다. 그치만 나는 미안하지만 나한텐 이미 소중한 사람이 생겼어.
그럼 그 비서랑.
아, 오너! 쉿! 아, 말하지 마시라니까요. 그 사람이구나. 부러워.
말도 안 돼. 이로하, 어떡하지?
잘 생각해봐. IQ 200인 나랑 살면 아빠 일하는 것도 도와줄 수 있고 엄마랑 재혼하는 게 아빠 이미지에도 좋을 거 아니야.
이혼 전에 그런 일들을 당했는데 없었던 일로 못 돌아가.
그럼 재혼은 됐으니까 적어도 나 대학 가게 양육비라도 보내.
너는 IQ 200의 천재잖아. 그러니 대학은 스스로 돈 벌어서 알아서 가. 네가 엄마한테 이런저런 말을 해서 이런 결과가 된 거 다 알고 있어. 역으로 계속해서 그렇게 나온다면 이쪽에서 위자료를 청구할 줄 알아.
아니, 그치만 증거도 없잖아?
증거라면 취미러브의 이력이 남아있겠지.
미안하지만 그런 거 남겨놨을 리가 없잖아.
아니, 잘 남아있어.
뭐라고?
그야 네 옆에 있는 사람이 취미러브 개발자인 코지로 씨거든. 우리 회사는 그 취미러브를 마케팅하는 일을 맡고 있어. 증거를 찾는 거야 간단하지.
말도 안 돼.
그 후 물론 상대방인 마키타라는 남자에게도 위자료를 받았다.
이게 뭐야, 젠장! 내가 이대로 법정에 끌려갈 것 같아?
딱히 서로 돈이 궁한 건 아니었지만 상대방은 주변 시선이 많이 신경 쓰이겠지. 참고로 아카리는 아직도 취미러브에서 남자를 찾아다니는 것 같다.
이로하, 이혼 경험이 있어서 아무도 상대를 안 해줘.
에이, 짜증나. 천재인 내가 어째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냐고!
결국 IQ도 다 쓰기 나름이란 말이지. 여러분은 IQ가 200이라면 어떻게 살 거야? 채널 구독도 잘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